뻥이야. 거짓말이야. <laughs> 윤달 수의해놓고 죽은 사람도 많아. 산신이 있잖아요. 산신님한테 먼저 고하세요. 이만저만해서 산을 이장하려고 합니다.
이게 산소이장 탈 안 나는 비왕법이네요.
인간은 이제 우리가 산신이 있어요. 분명히 위에 산신이 있어요. 한복 하세요. 한복을 해서 놓고요. 태우세요. 날 콩나물 있죠. 그 산소 주위에다 뿌리세요. 막걸리 3통 또 주위를 뿌리세요. 뿌리고 그 다음에 이장을 하시던가. 또 하나는 우리 사기그릇 있죠. 밥그릇, 국그릇, 이 사기그릇. 왜 동대문이나 남대문 나가면 왜 1,000원짜리 뭐 파는 거 있잖아. 그걸 깨세요. 다 깨요. 그 산소 가서.
근데 이번에 이제 윤 4월 윤달하면은 또 산소가 빠질 수 없죠.
그렇죠. 사람들이 윤달이라 하면은 수의도 해놓고 산소 이장도 하고 막 그런 거 하잖아. 뭐 윤달에 수의 해놓으면 오래오래 산다고. 근데 뻥이야. 거짓말이야. <laughs> 윤달 수의 해놓고 죽은 사람도 많아. 수의 미리 해놓을 필요도 없습니다. 해놓을 거 없고요. 근데 윤달에 이제 산소도 많이 만지잖아요. 한 번 산소를 만지면은 또 탈이 나잖아. 이 산소 잘못 만지면 3대가 망한다 그랬어요. 그만큼 무서운 게 산바람이야. 이 산소를 만약에 만지게 될라 하면은요, 우리 아버지 산소를 건든다 하시면 일단 산소를 만지면 일단 그 위에 산신이 있잖아요. 산신님한테 먼저 고하세요. 이만저만해서 산을 이장하려고 합니다.
이게 산소이장 탈 안 나는 비왕법이네요.
인간은 이제 우리가 산신이 있어요. 분명히 위에 산신이 있어요. 거기다 약주, 그 다음에 포 놓고 이게 산신 할아버지 이렇게 우리 누구누구 아무개 산소를 이장하려고 합니다. 이타 저타 잡지 마시고 잘 되게 해주세요 라고 얘기를 하신 다음에 그 윗대 조상들이 있잖아요. 그분들한테 다 손을 다 따라드려야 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아버지 산소를 이장을 저쪽에 딴 데도 간다 하면은 그 산소를 팔 거 아닙니까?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. 하나는 그분 옷을 한벌 하세요. 한복을 해서 놓고요. 태우세요. 날 콩나물 있죠. 그 산소 주위에다 뿌리세요. 막걸리 3통 또 주위를 뿌리세요. 뿌리고 그 다음에 이장을 하시던가. 또 하나는 우리 사기그릇 있죠. 밥그릇, 국그릇, 이 사기그릇. 왜 동대문이나 남대문 나가면 왜 1,000원짜리 뭐 파는 거 있잖아. 그걸 깨세요. 다 깨요. 그 산소 가서 그 산소 판 자리에다 메꿔야 되거든요. 그래야지 그게 탈이 안 나요. 뭔 얘기인 줄 아세요?
그러니까 처음에 알려주신 방법을 한 다음에 이장 후에는 이제 그렇게 해야 한다.
응. 그쵸, 그쵸. 그러면 산소탈이 안 난대요. 덜 난대요. 그리고 막걸리를 우리가 보면은 산소가 이렇게 있잖아. 그러면 산소다 이렇게 막걸리 이렇게 뿌린다? 이렇게 뿌리는 거 아니야.
아, 봉분 위에다가요?
뿌리는 봉분에다 뿌리는 거 아니야. 그걸 뿌리면 멧돼지가 그 냄새 나고 다 파, 파, 파. 막걸리는 맞고 와갖고 멧돼지가 다 판단 말이야. 안 돼. 그걸로 뿌리다가 산소가 여기가 있어. 이렇게 있어. 그러면 막걸리 봉에다 뿌리지 말고 밑으로 뿌려주란 말이야. 밑으로. 이 봉에다 뿌리면 그 냄새 맡고 멧돼지가 와갖고 다 파나, 산소. 큰일 나. 아셨죠? 그거는 꼭 막걸리 뿌릴 때 그 봉에다 뿌리지 마세요. 사람들 막 돌아가면서 막 봉에다 뿌리는데 뿌리는 거 아니야. 밑으로 이렇게. 밑으로.
뿌려주라고.
산소탈 증상은 대표적으로 어떤 게 있을까요?
산소탈이 나잖아요. 갑자기 사람이 아파요. 그러니까는 갑자기 이게 뭐 그렇다고 뭐 산소 이장하고 오늘 바로 아픈 게 아니라 한 100일은 지나야 되겠지. 100일 지나고 나면 슬슬 사람이 아파요. 어딘가 모르게 아파요. 그러니까는 병원에 가도 변명도 없어. 그리고 사람이 자꾸 자꾸 말라요. 마르고 아프거나 마르거나 아니면은 갑자기 잘 있던 사람이 갑자기 죽어요. 그런 것도 있고요. 잘 나갔다 올게 하던 사람이 빠이빠이야 그 길로. 계속 일 터지는 거야. 계속 집안에 우환이 그냥 끊길 게 없이 그냥 계속 터지면 그러면 집에서 습답해서 될 거 아니야. 그럴 적에는 좀 예감이 이상하다. 내가 산소 만들었는데 내가 좀 몸이 아파. 또 꿈들이가 좀 이상해. 또 이 직성 있는 사람들은 꿈을 꾼단 말이야. 그러면은 아, 내가 산소 만들었는데 좀 꿈이 이상해. 내가 몸이 좀 아파. 얼른 선생님들한테 가셔서 상담 받으셔서 얼른 그거를 잘 마무리 하셔야 돼요. 아셨죠? 산탈이 제일 무서운 거예요. 산바람 불면 3대가 망한다 했어요.